KBS News 14에서 처음으로 공개된 이찬원의 충격적인 총수입은 그의 놀라운 음악적 성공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음반 발매와 콘서트 개최를 통해 그의 명성은 연예계에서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이찬원의 어머니는 아들의 재산 관리에 대해 공개하며 이찬원이 음악 제작으로 얻은 돈을 모두 그녀에게 맡겼다고 밝혔습니다. 이찬원의 수입은 팬들의 관심을 끌어왔습니다. 그의 현재 재산은 부동산과 주식을 포함하여 약 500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그는 국내 식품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하고 있으며 음원 플랫폼에서의 곡 발매로도 높은 수익을 얻었습니다. 이찬원의 스트리밍과 노래 다운로드 수익은 한 달에 2억에서 2억 5천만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찬원의 재산 관리 방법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는 주로 부동산에 투자하며 강남의 약 7억 원짜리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적절한 시기에 부동산을 판매하면 현재 가치의 3배를 벌 수 있다고 합니다. 한편 이찬원은 자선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매달 수입의 일부를 기부하고 있습니다.